네, 진사로입니다. 칠십사 회 한능검 심화 사십일 번부터 마지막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서 마 사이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국외동포들의 삶과 시련을 주제로 보고서를 작성한다라고 했는데, 자, 이제 하나하나 봅시다. 이 일모둠이 만주예요. 이 만주 지역에서 보니까 일본군의 보복으로 간도 참변이 일어났다. 자, 이거는 만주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 맞죠? 예. 자, 그 다음에 이모둠 일본이에요. 관동 대지진 당시 자경단에게 학살당했다. 자, 이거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것도 맞습니다. 이때 관동 대지진이 발생하니까 이때 뭐 이, 이 일본 그 본토의 사람들이 뭐 조선인들이 뭐 여자들이 치마 속에다 뭐 폭탄을 숨겨가지고 막 다닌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들을 퍼뜨려가지고, 그래서 이때 일본 그 일본 사람들이 자경단을 만들어가지고 조선 사람들 막 때려잡았어요. 그래서 막 아무나 지나가는 사람 조선인처럼 보이면 붙잡고, 야, 일부터 십까지 일본어로 숫자만 해봐 막 이래가지고서는 발음이 조금 어눌하다 싶으면 바로 죽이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자행했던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연해주 지역인데 에네켄 농장에서 고된 노동에 시달리다라고 나왔죠. 자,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에네켄 농장은 멕시코입니다. 사탕수수는 하와이, 에네켄은 멕시코, 이렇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 에네켄이라는 게 밧줄을 만드는 그 질긴 그 식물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 막 그걸로 밧줄 만들고 이런 얼마나 고된 노동이 되겠습니까? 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연해주가 아니라 멕시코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앙아시아 사모둠, 그 연해주 지역에 있었던 그 한인들을 강제로 이주시킨 지역이다라는 얘기죠. 이게 이제 사 번 선지 맞, 맞습니다. 이게 이제 스탈린이 그 연해주 지역에서 일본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한인들을 겉모습이 일본인과 구별이 안 된다라는 그런 걸 근거로 들어가지고 중앙아시아에다 강제로 이주를 시켜버렸죠. 자, 그 다음에 미국 지역은 교민들을 중심으로 흥사단이 창립됐다. 맞아요. 자, 이 흥사단 창립하신 분은 도산 안창호 선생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 갈게요. 가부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오광선이라는 분이 나와 계시죠. 자, 천구백이십 년 대한독립군단 중대장으로 독립군을 지휘했고 만주사변이 일어나자 가의 총사령관 지청천 등과 함께 중국군과 연합하여 천구백삼십삼 년 대전자령에서 일본군 상대로 대승을 거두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총사령관 지청천, 이분은 총사령관을 두 부대예요. 그러니까는 한국 독립군과 그 다음에 한국 광복군 이렇게 했는데 천구백삼십 년대는 한국 독립군입니다. 물론 총사령관 지청천으로 알 수도 있겠지만은 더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잖아요. 대전자령 전투. 이게 이제 쌍성보 전투랑 그 다음에 대전자령 전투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북만주 지역에서의 한중연합작전으로 음, 치렀던 전투였죠. 자, 어쨌거나 이건 한국 독립군에 대한 설명을 찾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금방 나와요. 왜냐하면 이 한국 독립군은 이름 보면 알잖아요. 한국 독립당의 산하 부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한국 독립당의 군사조직으로 북만주 지역에서 활약하였다라는 거. 요게 이제 한국 독립군이죠. 이제 이름이 비슷하니까 기억해 두시기 쉽죠. 예, 어차피 같은 원리로 나온 이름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선지 삼 번에 보면 중국 의용군과 연합하여 영릉가 전투에서 승리하였다. 이게 이제 조선혁명군입니다. 자, 이 조선혁명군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선혁명단의 그 군사 조직이에요. 조선혁명당. 여기는 남만주. 천구백삼십 년대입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한국 독립군, 이게 이제 한국 독립당의 군사 조직이고 북만주. 같은 시기에 북만주는 한국 독립군, 남만주는 조선혁명군, 여기는 이제 양세봉 장군이 총사령이었죠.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영릉가 흥경성 전투 있어요. 자, 다른 거 볼게요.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을 크게 격파했다. 대한독립군입니다. 홍범도 장군이 지휘하셨죠. 미국과 연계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하였다. 요 지청천 사령관께서 지휘하셨던 한국광복군이에요. 미국 오에스에스와 연계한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도 미얀마 전선에 투입됐었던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사조직입니다. 자, 조선민족전선연맹 산하의 군사조직으로 결성되었다. 이거는 조선의용대. 김원봉 선생께서 총사령관이죠. 자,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번 갈게요.
밑줄 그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 자료는 조선어학회가 추진하던 조선말 사전 편찬에 보탬이 되고자 함경도의 독자가 보내온 글로 배우리, 고해양 등 오십여 개의 방언이 적혀있다. 국가총동원법이 시행되던 시기에 일제는 한글 연구를 민족운동으로 간주하여 조선어학회 회원들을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투옥하고 원고를 압수했다. 이런 빌어먹을 놈들 진짜로 참, 예. 그 국가총동원법 시행되던 시기의 문제예요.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고 이 일제놈들이 조선어학회 분들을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몰아가지고 잡아가둔 게 천구백사십일 년에 있었던 조선어학회 사건이죠. 자, 그러니까 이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 일제가 침략전쟁을 확대하면서 민족말살 통치, 국가총동원법 했던 그 시기에 있었던 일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정답 금방 나오죠. 황국신민서사의 암송, 이 사 번이 정답입니다. 민족말살 정, 통치, 말살이에요. 죄송해요. 민족말살 통치의 일환으로 황국신민서사 암송, 신사참배, 궁성요배, 창씨개명 이런 게 있었고, 국가총동원법 관련해서는 이제 쌀이나 금속 종류에 대한 공출 그리고 배급, 그 다음에 이제 인력 수탈로 강제징용, 징병, 학도 지원병, 그 다음에 여성 정신근로 위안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선 태형령은 천구백십 년대, 조선 노농 총동맹은 천구백이십 년대, 임시 토지조사국 설립된 것도 천구백십 년대죠. 토지조사 사업이니까. 민립대학 기성회 창립 천구백이십 년대 초입니다. 이렇게 연대만 기억해 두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가사건에 대한 기록물이 마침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 이 사건은 당시 남한만의 단독 선거에 반대하는 무장대와 이를 진압하는 토벌대 간의 무력충돌, 그 뒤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제주도민들이 희생된 비극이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한만의 단독 선거에 반대했던 사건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제주 사삼 사건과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건 제주도민의 희생이 나왔기 때문에 제주 사삼 사건이에요. 자, 이제 이 서-, 설명으로 적절한 걸 찾아라 그랬습니다. 사삼 사건 관련된 기록물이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됐다라는 것도 나와 있죠. 자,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되었다라는 요 오 번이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흔히 사삼 사건 특별법 이렇게 부르는데, 이건 좀 기억해 주십시오. 요 제정된 시기가 노무현 정부 때입니다.
이제, 이제 노무현 정부 때 과거사 청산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주 사삼 사건이나 육이오 전쟁 중에 있었던 국민 보도연맹 사건 같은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정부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사과를 하고 특별법을 제정하고 이렇게 했었다라는 거죠. 자, 대통령이 하야하는 결과를 이끌어냈다. 이거는 이제 사일구 혁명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했죠. 호헌 철폐와 독재 타도 등의 구호를 내세웠다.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자, 통일주체 국민회의가 구성되는 배경이 되었다. 요거는 박정희 정부 시기에 유신체제가 만들어진 거죠. 육삼 시위의 전개와 비상계엄이 선포되는 계기가 되었다. 자, 이 육삼 시위는 뭐냐면 한일 수교 반대 시위예요. 그래서 어, 요건 이제 박정희 정부 초기인데, 그러니까 유신체제보다 앞입니다. 박정희 정부가 박정희 대통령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예, 요때예요. 어, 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할 때 요 사건은 주로 그 김정일, 아니, 김정일 아니, 죄송해요. 김종필 오히라, 김종필 오히라 회담. 예. 박정희 정부 시기에 김종필 오히라 회담이 있어요. 어, 요게 이제 그 한일 수교 예비회담 정도로 보면 됩니다. 한일 수교 예비회담. 그러니까 김종필 오히라가 만났다. 뭐 이 사실이 알려지니까 갑자기 들고 일어난 거죠. 일본하고 수교하려고 그러냐? 안 돼! 이게 육삼 시위예요. 일본이니까. 예. 당연, 그, 그 당시 시대상으로 안 되는 게 당연했던 겁니다. 예, 뭐 그래서 이때 이제 시위가 일어나니까 비상계엄이 선포됐다. 뭐 이런 거죠. 자, 사십오 번. 밑줄 그은 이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사진은 이 전쟁 당시 부산의 천막교실 중 하나래요. 임시 수도였던 부산에는 서울을 비롯한 각지 학교가 피란해와 천막교실에서 수업이 진행되었다. 배움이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자, 이게 문제랑 관련은 없겠지만 참 우리 민족이 대단한 게 그 왜 일제강점기 때도 막 저기 만주 지역에서 많이 이렇게 가셨잖아요. 연해주에도 많이 갔고. 근데 이, 이분들이 이렇게 다른 지역으로 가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학교를 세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고단하고 힘들지만 우리 후손들은 그러면 안 되니까 교육이 필요하다. 학교, 학교. 아, 정말 대단한 거죠. 자, 어쨌거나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서울 지역 등 각지 학교가 피란에 와서 부산 임시수도에서 학교 세우고 천막교실에서 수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전쟁은 전쟁이고 이거 극복하려면 교육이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자, 요건 육이오 전쟁이죠. 뭐 이 육이오 전쟁인 걸 알아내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임시수도 부산이기 때문에. 자, 육이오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인데 이 점짜리 치고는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제 삼청교육대가 설치된 거는 전두환 정부예요.
그 다음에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이 일어난 건 요 십일 구 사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남한만의 단독선거 반대하는 그런 과정인데, 이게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달이기 때문에 이때는 정부 수립 이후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가 구성되었다. 요것도 이제 신군부, 전두환, 전두환과 관련된 군인 세력들을 신군부라고 부르죠. 십이 십이 사태 일으켰던, 예. 그 신군부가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했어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한미 상호 방위조약, 요거는 그 정전협정 체결 후입니다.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체결 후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제 이쪽을 많이 공부했으면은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정답은 일 번 발췌개헌안인데, 이게 천구백오십이 년입니다. 그러니까 전쟁 중이었어요. 이 부산 임시수도에서 계엄령을 선포해놓고 이때 그 야당 국회의원들을 갖다가 정말로 그 버스를 지게차로 들었다 놨다 하면서 위협을 해가지고 이 개헌안을 통과시켰죠. 어, 요때 이제 개헌된 게 대통령 직선제인데, 이게 직선제로 개헌한 이유가 뭐냐면 그 전까지의 제도로인 국회의원을 통한 간선제로 뽑으면 이승만이 대통령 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직선제로 바꾸면서 국민들에게는 전쟁 중인 그 리더를 바꾸, 바꾸지 않는다, 뭐 이런 명분을 내세웠다라는 거죠. 어쨌거나 이거는 육이오 전쟁 중에 있었던 일이 맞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사십육 번 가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민주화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이이팔 민주운동을 기념하는 탑입니다. 이, 이승만 독재 정권이 쭉 해서 이제 뭐 일요일 등교 조치를 내리자 대구 지역 고등학생들이 시위에 나서면서 시작됐다. 자, 이이팔, 이거 대구 지역 민주운동이고, 대전의 삼팔 민주운동, 마산의 삼일오 의거와 함께 가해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이이팔 대구, 삼팔 대전, 삼일오 마산, 그리고 저 마산의 삼일오 의거에서 김주열 학생이 그 최루탄을 맞고 사망을 하시죠. 그 시신이 나중에 마산 앞바다에 떠오르잖아요. 그러면서 나오게 됐던 게 바로 사일구 혁명이죠. 여담인데요. 제가 저 대구를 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제가 이제 갔던 데가 팔공산, 그러니까 이제 그 공산전투 관련돼서 뭐 신숭겸 장군의 유적지 뭐 이런 데도 가봤고, 그 다음에 국채보상운동 기념관도 가봤는데, 제가 이제 돌아오면서 아, 한 군데 안 간 것 같은데 안 간 것 같은데 했던 데가 바로 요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탑이에요. 이게 다시 한번 대구 갈 일이 있으면 꼭 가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지금 문제에서는 사일구 혁명에 대한 게 나온 거고, 이 설명을 선지에서 찾아주면 됩니다. 정답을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도 잠깐 나왔지만 이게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이승만이 하야하면서 허정과도정부가 수립이 되고 여의 정부에서 개헌이 이루어져요. 내각 책임제.
그래서 이제 장면 내각으로 이제 이어지죠. 다만 요 장면 내각은 일 년 있다가 박정희 등의 군부 세력에 의한 오일육 군사정변에 의해서 이제 정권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허정 과도정부가 출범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게 바로 사일구 혁명에 대한 설명이죠. 자, 시위 도중 대학생 이한열이 희생되었다. 예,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영화 천구백팔십칠 보면은 강동원 배우께서 역할하셨던 그거죠. 자, 시민군이 조직되어 계엄군에 저항하였다. 요거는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입니다. 오 년 단임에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이끌어냈다. 자, 요것도 유월 민주항쟁. 지금까지도 요 개헌에 의해서 오 년 단임 직선제하고 있죠. 야당 총재의 국회의원직 제명으로 촉발되었다. 요거는 부마 민주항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야당 총재는 신민당의 김영삼. 그리고 요 부마 민주항쟁에 대한 처리를 두고 유신시대 때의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와 대통령 경호실장 차지철이 대립하다가 저, 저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과 차지철을 빵 쏜 게 십일육 사태. 그러면서 유신이 끝나죠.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십칠 번. <clears throat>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 자료는 종교계와 재야인사들이 명동성당에서 독재 정권을 비판 발표한 삼일민주 구국선언의 일부입니다. 이 선언이 발표된 이후에 있었던 사실에 대하여 말해볼까요? 라는 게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삼일민주 구국선언 이후에 있었던 사실이라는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보통은 뭐 이거 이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찾아라. 이게 앞에도 그런 문제 있었잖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이제 교사의 말 속에다 집어넣어서 학생의 답변을 찾아라라고 나왔네요. 자, 삼일민주 구국선언 이후에 있었던 사실입니다. 이 삼일민주 구국선언이 언제 있었냐면은 유신체제 중에 있었어요. 이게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뭐 십일육 사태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그거랑 연결이 됩니다. 뭐냐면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삼 번 와이에이치무역 노동자들이 야당 당사에서 농성을 했다는 건데 이 야당 당사가 신민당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농성을 하는데 당시 정부에서 강경 진압해가지고 노동자가 사망하는 사고까지 일어나니까 이제 신민당 총재 김영삼이 외신들에게 이제 요거를 막 그 강력하게 비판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당시 유신 박정희 대통령이 김영삼의 국회의원직을 제명한 거예요. 그래서 부마민주항쟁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게 이제 그 부마민주항쟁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십일육 사태. 그래서 유신이 끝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삼일민주 구국선언이 연도상으로는 천구백칠십육인데 요 이후에 이제 삼 년 후에요. 근데 뭐 그렇게 연도를 자세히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음, 이 와이에이치 무역 노동자들이 야당 당사에서 농성한 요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 요게 유신체제 종말을 불러온 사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국회 별관에서 삼선 개헌안이 통과되었다. 요거 박정희 정부죠. 다만 삼선 개헌은 유신 전에 있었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인 경향신문이 폐간되었다. 이승만 정부입니다. 자, 최고통치기구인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구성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건 또 박정희 군부 시기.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키고 나서 설치한 게 국가재건 최고회의. 그 다음에 신군부가 설치한 거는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이름만 다르다 뿐이지 어차피 입법, 사법, 행정을 총괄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 기관이다라는 건 똑같습니다. 자, 평화통일론을 주장한 진보당의 조봉암이 처형되었습니다. 자, 이거 진보당 사건이라고 부르죠. 이승만 정부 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십팔 번 갈게요. 다음 기사가 보도된 정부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적절한 것은, 자, 오늘 정부는 외환위기 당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로부터 빌린 돈을 모두 갚았다고 밝혔다. 조기 상환했다 이거죠. 이제 앞으로 정책 수립 과정에서 아이엠에프의 간섭을 받지 않아도 되며 회원국이면 누구나 해마다 진행하는 연례 협의만 하면 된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에 대한 조기 상환 하면은 나와야 되는 정부는 바로 김대중 정부입니다. 김영삼 정부 때 아이엠에프 체제가 됐죠. 그리고 바로 정권 교체가 평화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김대중 정부는 이 아이엠에프 체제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시행을 해요. 물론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요구했던 이제 그런 사항들도 받아들입니다. 노동, 노동시장 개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뭐 비정규직 같은 요런 것들도 도입이 되고 뭐 이렇게 된 거죠. 이제 그걸 갖다가 뭐 정부에서 단독적으로 이렇게 추진하는 것보다는 협의를 통해서 하자라는 의미로 노사정위원회를 발족해서 거기서 협의를 했었던 겁니다. 이게 선지에 있죠. 바로 오 번입니다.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로 노사정위원회가 출범하였다라는 게 김대중 정부 시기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극복하기 위한 정책적인 노력으로서 이제 노동자와 사측, 그 다음에 정부, 정부 사람들까지 함께 모여서 같이 협의하자라고 했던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도 노력을 했고, 이제 여기 노사정위원회 뭐, 뭐 기업가들이나 아니면 노동자 대표들도 많이 노력들을 하셨죠. 이제 물론 가장 큰 노력한 건 이제 당연히 국민들입니다. 외환 보유고가 부족해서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니 여기 금 있다. 가, 가지고 가서 달러 사와. 뭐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금모으기 운동도 그러니까 이 시기에 있었던 거죠. 자, 경제기획원이 발족하였다. 요건 이제 박정희 정부 시기인데 이게 박정희 정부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아까 그 저기 국가재건 최고회의처럼 그 시기에 있었던 거라고 보면 돼요. 군부 시기. 대통령 되기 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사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추진되었다. 이것도 박정희, 이건 박정희 정부죠. 다만 요 사 차, 사 차 계획은 이게 유신체제 끝난 이후에도 조금 됩니다. 자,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체결하였다. 이건 노무현 정부예요. 칠레하고 자유무역협정은 김대중 정부, 미국하고는 노무현 정부. 그 다음에 간혹 나오던데 중국과 자유무역협정 요거는 박근혜 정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유가 저금리 저달러의 삼저 호황 전두환 정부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구 번. 다음 연설문을 발표한 정부 시기의 통일 노력으로 옳은 것은, 자, 육일오 공동선언은 한반도 운명을 바꿔놓은 역사적 전환점이었습니다. 자, 백여 차례 이상 열리고 인적 물적 기록 크게 늘어났고, 참여정부는 햇볕 정책과 육일오 정신을 계승 발전시킨 평화번영 정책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일오 공동선언이 있었던 정부, 이게 김대중 정부인데 그때가 아니고 그 뒤에 나온 정부인 참여정부란 얘기예요. 이 참여정부는 노무현 정부를 말합니다. 뭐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수험생분들 중에도 노무현 대통령 시절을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참여정부라고 많이 들어봤겠죠. 근데 뭐 여담이지만 말씀드리자면 이제 김영삼 정부는 이제 문민정부라고 불렸어요. 이제 그 전에 대통령들이 대부분 다 뭐 이승만 대통령은 아니지만 그 전에 대통령들이 대부분 다 군인 출신이다 보니까는 그랬던 거죠. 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다 군인 출신들 아닙니까? 뭐 박정희 대통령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김영삼 다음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이죠. 이 김대중 정부는 국민의 정부라고 불렸어요. 설마 이게 키워드로 나올까 싶긴 하지만 나올 가능성이 여기처럼 있으니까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노무현 정부는 참여정부라고 불렸습니다. 근데 요 뒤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데 그 <clears throat> 이, 이때도 무슨 별명이 있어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가 있었나 봐요. 근데 이, 이때는 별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된 거잖아요. 이제 당시에 야당이었던 그, 그쪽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후보가 당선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전 정권에서 했던 일은 똑같이 안 하려고 하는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뭐 여기서부터는 그냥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뭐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자, 어쨌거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참여정부, 즉 노무현 정부에 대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그 통일 노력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라고 했는데, 음, 사실 요거는 노무현 정부의 통일 노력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 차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여기서 십사 남북 공동선언이 나와요. 김대중 정부 때는 육일오 공동선언이었고 일 차 정상회담이었잖아요. 이때 이제 이 차 정상회담, 십사 남북 공동선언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다면 개성공단 착공, 공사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김대중 정부에서 이 개성공업지구 만들자라고 협의를 완료했고, 이 공단의 건설이 시작된 건 노무현 정부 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에요. 그래서 이 개성공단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생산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 개성공단이 완전히 없어져 버린 상태죠. 자, 다른 것도 볼게요. 판문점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하였다. 문재인 정부입니다. 이때 이제 그 북한의 그 김정은하고 그 판문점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정상회담을 열었었다라는 거죠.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한 거는 노태우 정부. 남북 이산가족 고향 방문은 전두환 정부. 정부자 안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육이삼 특별성명을 발표하였다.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박정희 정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십 번 갈게요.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한국사 토파보기 해가지고 역사 속 관리 선발 방식이요. 그러니까 이거는 통사적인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신라는 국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독서 삼분과를 마련하였다. 하지만 관료제 운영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였다라고 돼 있고, 고려시대에는 과거제. 그 다음에 쭉 보니까 과거는 문과, 무과, 잡과로 구성되었다. 뭐 이렇게 나왔고, 중기에는 현량과를 통해서 이제 했다. 그리고 개항기에는 군국기무처의 주도로 과거를 폐지하고 별도의 선고 조례를 제정했다라고 나왔죠. 자, 요거에 관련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기역은 독서 삼품과였습니다. 원성왕 제이 시기에 시행되었다? 맞아요. 맞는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과거제였죠. 이제 고려시대 시험을 통해서 등용되는 과거제가 도입됐다라고 했잖아요. 쌍기의 권위를 수용했다? 맞습니다. 광종 시기의 한림학사 쌍기의 권위가 맞아요. 그 다음에 디귿은 조선시대의 과, 과거 문과죠. 식년시, 알성시, 증광시 등으로 운영되었다. 자, 요 식년시라는 게 그 정기적인 과거 시험. 삼 년마다 한 번 대과를 보는 그게 식년시고, 알성시나 증광시는 이제 비정기적인 시험이었어요. 맞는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현량과. 중종 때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들이 실시 주장하였다. 맞아요.
자, 개항기에 이제 이 선거 조례가 나왔는데 이게 군국기무처의 주도로 과거를 폐지하고 선거 조례를 제정했다. 그러니까 과거제를 대체할 만한 인재 선발 방식인데 대한제국 수립 이후 개혁의 일환으로 처음 단행되었다가 아니죠. 대한제국 수립 이후 개혁이라면 광무개혁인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군국기무처가 주도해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별도의 선거조례가 제정된 시기는 일 차 갑오개혁이다라고 보면 돼요. 과거제 폐지하고 바로 그럼 인재를 어떻게 뽑을 거냐 이게 나와야 되니까 일 차 갑오개혁 때 동시에 이루어졌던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광무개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오늘 시행된 칠십사 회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 심화에 대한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강의를 들으신 수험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다른 컨텐츠를 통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